좋아하는 마음을 다 표현하는 여자는 <laughs> 매력 없나요?
<laughs> 뭐야 갑자기 뒤에.
뭐가요? 저는 애초에 마음을 표정을 숨기지 못하는 편이에요. 이 점을 친구들은 좋아하지만 남자들은 아닌가 봐요. 사랑할 때도 엄청 퍼주는 스타일이다 보니 처음엔 좋다던 남자들도 나중엔 부담된다고 하더라고요. 처음 사귈 땐 자기야 있잖아, 나는 자기가 그렇게 연락 자주 안 해주고 그러면 서운해. 친구 만나러 간 거 알지? 알지만 그래도 중간중간 연락 좀 해줬으면 좋겠어. 안 그러면 나 속상하고 화나.
알았어, 알았어. 뭐 또 뭐 없어?
아, 그리고 지난번에 친구들이랑 술 마신다는 날, 그날 그 자리에 여자들도 있었더라?
아이, 그냥 친구들.
아, 그래도 신경 쓰여.
아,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나는 네가 빙빙 돌리지 않고 이렇게 바로바로 말해줘서 너무 좋아.
진짜? 진짜지?
어.
그럼 앞으로도 솔직하게 다 말한다.
아, 좋아, 좋아, 좋아.
헤어질 때는요,
야! 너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다 살아 좋겠다. 어? 아주 속에 있는 말 다 하니까 속 시원하고 좋지?
언제는 다 말해줘서 좋다며!
야, 그런다고 다 말하냐? 나는 뭐 하고 싶은 말 없어서 안 하는 줄 알아?
이랬어요. 한 번은 제가 선물한 옷을 남자친구가 입지 않길래, 자기야, 내가 저번에 선물한 옷 별로였어?
아, 씨, 야, 오늘 날씨 너무 춥다. 추운 날은 샤브샤브지. 아, 어때, 어때?
샤브샤
샤브샤브. 샤브샤브 좋아하잖아. 샤브샤브 안 먹어?
요딴 식으로 말을 돌리더라고요. <laughs> 전 그냥 진짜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궁금해서 그런 건데, 좋아한다, 사랑한다 이런 건 말해도 괜찮지만 어떻게 보면 지적으로 들릴 수도 있는 말이니까 저도 조심스레 물어보는 거였는데, 그게 쌓이고 나니 저는 혼자 속 편하게 할 말 다 하는 여자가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사귀는 사이에 서로 지켜야 할 부분이 있을 테니까 그걸 말 안 하고 참으면 더 서로가 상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걸 말하고 상대가 싫어하는 일을 둘 다 하지 말자 이런 생각인 건데, 결국 상대방은 참기만 하고 저만 불만을 말하는 것처럼 돼버렸더군요. 또 한 번은 남자친구가 프로젝트 때문에 야근을 너무 자주 해서 회사 사람들이랑 나눠 먹으라고 간식이랑 영양제도 보냈고요.
오.
맨날 맨날 보고 싶으니까 남자친구 집에 먼저 찾아가서 기다린 적도 있어요. 전화도 매일 먼저 걸었고요. 그런데
미안. 바빠서 못 받았어. 미안. 피곤해서 어제 일찍 잤어. 아, 미안. 그제 전화했었네. 나 네가 너무 부담스러워. 나 피곤해서 일찍 자고 싶고 전화 못 받는 날도 많은데 너 반대잖아.
하면서 연락이 점점 뜸해지고 안 받다가 이별하게 되었습니다. 연애는 밀당이 필요하다던데 저는 사실 연애 전에는 몰라도 연애 시작하면 당기기만 하나 봐요. 그래서 결국 밀쳐지고 차이게 되더라고요. 연애를 오래 하려면 밀당을 해야 하는 건가요? 감정을 솔직하게 다 드러내고 표현하면 안 되는 건가요? 솔직하고 사랑 표현 많이 해주고 배려해주는 저 같은 여자 매력이 없는 건가요? 남자 입장에서 솔직하게 말씀해주세요.
그러니까 이제 약간 내 마음을 모두 다 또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좀 이렇게 많이 사랑하는 마음을 많이 보여주는 약간 요런 스타일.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다 표현하고 솔직하게.
그런 스타일이시구나, K님이.
이렇게 약간 마음에 묵혀두지는 않으시는 것 같아요.
예.
어떤 그런 남자친구나 이런 연애 관련된 거에 있어서는.
네네네네. 어때요? 잡은 물고기.
잡은 물고기, 아, 전 너무 매력 있는데.
<laughs> 내 거잖아.
<laughs> 그거 내 거니까 얼마나 좋아.
<laughs> 그건 <laughs> 아, 그런 맥락이구나.
그래서 집 산 거예요. 내 집 있으면 너무 좋아서. <laughs> 예, 예,
아 근데 이게 또 어떻게 보면은 약간 또 사람이라는 게 사실은 이게 한눈을 뭐 팔면 안 되지만 그래도 이게 가끔가다 보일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왜냐면 많은 생각들을 하고 살기 때문에.
그쵸. 맞아. 같은 맥락인데 내 거라고 생각하면 약간 안일하게 어.
예, 예. 그러니까 사람은 이제 안일해진다는 거지.
그러니까 약간 매너리즘에 빠지는 거죠. 이게 원래 내 게 아닌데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이걸 쉽게 생각하는 거야.
그치, 그치, 그치. 네.
처음에는 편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편한 게 점점 쉬워지는 거죠.
근데 이게 또 이런 것도 있어. 좀 나이대에 따라 좀 다른 것 같기도 해요.
예. 음.
뭔가 20대 초반을 내가 딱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20대 초반에는 그렇게 막 약간 나쁜 여자 스타일, 약간 좀 센 스타일, 약간 요런 친구들이 <laughs> 싸대기라뇨.
아. 네. 예, 예. 음. 그래서 싸대기 한번 맞으시지 않으세요? <laughs> 아니에요?
뺨이에요, 뺨.
아, 뺨 따구.
<laughs> 예. 뺨 맞았어요, 뺨.
어, 아, 뺨 따기.
예. 예. 그런 친구들을 <laughs> 만났다면 이게 이제 나이가 좀 차면서는 약간 그런 친구들보다는 좀 약간 이제 다른 매력의 친구들을 좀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와, 예. 음, 음. 음. 좀 나에게 안정감을 주는 이거.
약간 그런 스타일, 그런 스타일.
그러니까 내가 뭔가 안정적이어야 좀 그런 편안한 마음이 들고 이게 사실 나이 먹으니까 이래저래 막 이렇게 하기가 싫어지거든요, 사실.
예, 예, 예.
피곤하니까. 그냥 진짜 그냥 있는 그대로 하고 싶은 단데 약간 좀 젊으실 거란 좀 생각이 드네요, 이 사연자분은. 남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좀 젊지 않을까요?
네, 네. 네, 맞아요. 잠깐만, 나 이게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네.
내가 이 여자 아까 너무 제대로 안 봐가지고 얘기 좀 하고 계세요.
네. 저기요. <laughs> 사연에 왜 집중 안 하시고.
아니, 제 거만 집중했어요.
아니 요즘에 연기만 하시면은 자꾸 사연에 집중을 못 하셔요.
남자. <laughs>
사연에 집중을 못 하셔요.
근데 사실 이거는 그냥 두 분이 좀 인연이 아니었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왜냐면 여자친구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야근 때문에 간식이랑 영양제 보내주고 하면 얼마나 좋아.
그쵸. 맞아. 좋지.
얼마나 좋아.
좋지.
거기다가 맨날 남자친구 집에 가서 먼저 가서 기다리고 전화도 하고.
아니 진짜 이렇게 그 회사에서 일하는데 여자친구가 영양제 사주고 간식 사주면 기도 살고 얼마나 좋아.
예. 네, 맞아요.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어때요?
응,
연락 먼저 많이 하는 여자 있잖아요.
응.
어떠세요?
그러니까 적당한 타이밍에 적당히 하면 좋죠. 근데 내가 일을 하고 있는데 막 그
아, 계속 좀 이제 보탠다.
그쵸. 이게 단순히 많이 하는 문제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제 언제 하냐가 좀 중요한 것 같고, 아니 내가 분명히 만약에 저희는 만약에 뭐 일을 뭐 작업을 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때부터 작업인데 뭐 지금 뭐 작업 안 해? 뭐 작업할 때 계속 연락하고 뭐 이렇게 라디오 하고 있어. 계속 전화하고 아, 잠시만요. 막 예를 들어서 그런다면 또로로 그래서 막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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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울리고 이러면 아무래도 조금 그렇겠죠?
<laughs> 잠시만요. 전화 좀 받고 올게요. 이렇게.
어.
그러니까 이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랑 하여튼 좀 달라진 것 같긴 해요.
음, 음.
어렸을 때는 진짜 오래 많이 붙어 있고 막 약간 좀 그랬다면은 나이가 좀 이제 들면 들수록 사실 그것보다는 좀 더 생활에 좀 더 집중을 할 수 있게 되지 않았나.
음. 네. 그치. 음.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상대방이 자기 일을 좀 더 열심히 하고 이런 거에 또 약간 그렇죠.
음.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맞아, 맞아.
서로가 자기 일도 열심히 하고 뭐 나만 무조건 바라보는 그런 것보다는 어 그렇죠.
그런 건 좀 힘들지. 나만 쳐다보고 있으면 그건 좀 힘들어.
일도 하고 뭐 그래야 되니까 그렇습니다.
어. 그치, 그치.
네.
그러니까 근데 이게 또 사람마다 스타일일 수도 있거든.
음.
나는 좀 이제 예를 들어서 체력이 좀 넘쳐.
네.
에너지가 좀 넘치는 스타일이야.
음흠.
근데 상대방은 그런 스타일이 아니야. 나는 막 더 놀 수 있고 나는 얘 보고 싶을 때 더 갈 수 있고 그러면 상대방으로 상대적으로 내가 얘한테 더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이 상대방은 진짜 회사가 너무 힘들고 막 하루 집에 오면 너무 힘들어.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치, 그치.
못 하겠어 도저히 아무것도.
음.
근데 이제 체력의 문제 약간 이런 것도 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은.
그렇죠. 비슷한 맥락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에에에에. 또 태정태세 비혼세 님이 연애 스타일이 맞는 분을 만나면 될 것 같아요.
자, 태정태세. 네.
저는 도도새처럼 미치게 하는 놈들이 <laughs> 좋더라고요.
뭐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저도 어 도도새처럼.
<laughs> 직설적이시네? 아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게 연애 스타일의 문제인 거야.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누가 잘했다, 잘했다, 못했다, 뭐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그냥 진짜 이런 서로 이렇게 계속 연락하고 막 이렇게 지내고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분명히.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냥 진짜 완전 쿨하게 하루에 한 번 정도 뭐 나 지금 일어나가지고 내일 또 점심 먹을 때 다시 뭐 전화할게 막 이러고 저녁 되면 나 집에 와가지고 이제 뭐 화이팅하고 막 <laughs> 약간 이거는 진짜 스타일인 거거든요.
오, 응. 그래, 그래라. 쉬어, 자, 자. <laughs> 그치.
스타일 연애.
아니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이렇게 연애하는 사람들 보면은 어떤 커플은 되게 서로 존댓말 쓰면서 이런 커플도 있는데 어떤 커플들은 어 <laughs> 근데 어떤 커플들은 그냥 평소에 서로 막 욕하기도 하고 이런 게 자연스러운 커플도 있단 말이죠.
아, 맞아 맞아. 싸울 때만 반말해. 야! 갑자기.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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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이게 교차로 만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치, 큰일 나는 거지.
어.
서로 뭐야 이 새끼 뭐야 막 이렇게 되지.
저게 왜 저한테 욕을 하세요?
<laughs> 바로 존댓말로 전 욕 못하는 줄 아세요?
<laughs> 이렇게 되고 어.
막 이러면서.
반대 상황이 왜 이렇게 진지하세요? <laughs> 이게 안 맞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스타일인 거야, 스타일.
예, 예.
아, 내가 만약에 뭘 잘못했어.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뭐 불만이 있어, 예를 들어서.
예, 예.
근데 내가 여자친구한테 야, 너 이거 하지 마. 이것보다는 아, 너는 진짜 이렇게 안 하는 게 진짜 이쁠 것 같은데 뭐 약간 좀 좋게 얘기해 줄 수 있단 말이에요.
아, 그치, 그치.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약간 그런 식으로도 한번은 생각해 보시는 게 어떤가.
뭐, 예. 물론 남자친구가 술자리 갔는데 여자 있는 게 뭐 그럴 수 있죠.
그죠?
근데 이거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도 좀 이쁘게 더 이렇게 하면 신경 쓰신다니까요.
아.
이거를 막 약간 진짜 딱 직구로 던져버리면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Casper Radio.